이슈 포인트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을 하면서 아, 연말 정도 되면 이제 급매물 혹은 경매 요런 것들이 좀 많이 쏟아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이제 경매물들이 막 쏟아지고 있다, 그런 지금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 관련해서 아, 그러면 진짜 이 경매를 우리가 지금 관심 있게 봐야 되나? 어떤 보도에서는 아, 경매가 실제로 많이 나오고는 있으나 거래가 성사되지 않는 것 같다, 요런 보도들이 지금 좀 예측 보도들도 있고 실제로 그런 상황들이 좀 발생하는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경매가 이제 관심을 끄는 이유 중 하나는 경제 상황, 부동산 시장 상황이 경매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는 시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기사들과 관심이 느는 거죠.
음. 음. 어, 왜요? 왜 경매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연말까지 계속해서 위험이 상존하고 있고 부동산 냉각기 침체기가 이어지면서 우리 영끌족이 있잖아요.
네. 네. 음. 네네.
영끌족들이 많이 대출을 받아서 저금리 시에 부동산을 샀는데 이게 고금리 상황이 해소가 깔끔히 되지 않아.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못 버텨.
음.
은행의 대출이자를 삼 회 연체하면 은행에서는 판단을 해서 넘겨버리고 임의 경매를 해요.
음. 아, 네네.
어, 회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팔아서 자기 대출금을 상환해야 되니까. 옛날처럼 엔피엘이라고 부실채권도 시장이 죽었어요.
음. 음.
요즘 부실채권 넘겨봐야 이게 잘 안 되거든.
음. 음.
바로 경매를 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물건은 자꾸 쌓이는 거예요. 이게 부동산이 주거가 있고 수익형 부동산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뭐 공장이나 오피스텔, 상가.
음.
이 전체 다 할 것 없이 전부 다 물건들이 쌓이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아파트뿐만 아니라 뭐 수익형이라고 불리는 그 것들도?
상가나 네, 물건들이 쌓이고 있고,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삼월까지 그 쌓이는 거랑 실제로 그러면 이제 낙찰을 받아서 주인을 찾아가는 거.
아. 음. 음.
수익형 부동산은 물건은 쌓이고 낙찰가는, 낙찰률은 더 낮아지고 있어요.
아.
실제 거래는, 거래 성사율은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네네. 어, 사가는 사람이 없다 이거죠?
음, 그러니까 실제 성사율은 줄어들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도 떨어지고 있는 거야.
어, 어, 어. 네네. 음.
그러니까 되긴 되는데 비중은 좀 더 떨어지고 있고 가격도 좀 더 떨어지는 상태에서 거래가 된다.
음.
그러니까 경매시장이 활황은 아니지. 시장은 커지고 있지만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막 이렇게 막 시장이 좋아지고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음. 어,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공급 물량만 지금 늘고 있다는 얘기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면 나도 참가해서 어, 해서 좀 싸게 한번 낙찰을 받아보자는 욕구가 생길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뛰어들기 좋은 시기 아니에요? 어.
그 수익형 부동산.
네네.
그런데 아파트를 놓고 보면 달라요. 아파트는 물건 쌓이는 건 똑같은데, 그리고 경쟁자 많이 참여를 해요.
음. 음.
그런데 이 낙찰가, 낙찰가는 조금 올라갔지만 낙찰률은 떨어지고 있다.
오, 낙찰가는 올라가고 있다고요?
예, 근데 그게, 그게 유일하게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어. 어.
낙찰률은 떨어지는데 낙찰가는 전달에 비해서 조금 올랐어요. 왜 그럴까?
원래 경매에 참석하는, 참여하는 이유가 사, 싸게 사서 수리해서 비싸게 파는 거죠.
음. 그렇죠. 네네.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택이잖아요.
네네.
싸게 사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싸게 사는 게 경쟁이 붙으면 싸게 쓰면 나한테 낙찰이 안 돼요.
음.
비싸게 써야 되는데 비싸게 쓰, 쓰는 율이 좀 올라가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거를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하겠다는 얘기는 바로 내가 그 집에 어, 들어가서 살겠다는 생각이 있으면 조금 비싸더라도 사요.
네. 음.
아, 마음에 들어 아파트가.
음.
그러면 내가 좀 비싸더라도 내 걸 하겠다.
음.
이런 욕구가 있는 거예요. 더구나 주택은 다른 거와 다르게 이 년 보유를 하고 이 년 거주를 해야지 나중에 팔 때 양도세의 혜택이 있거든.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이거는 주택은 그래서 조금 낙찰가율은 올라간다. 이런 현상이 나온다.
음. 아파트 경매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실거주자 위주로 지금 참, 참여를 하고 있고, 수익형 이쪽은 투자자들이 좀 많이 참여하고 있다.
투자자. 뭐 전통, 예, 전통적으로 투자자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장이 안 좋으니까는 더 싼 값에 하니까 이게 낙찰이 안 되고 낙찰되더라도 가격이 점점 점점 전에 비해선 다운되고 있는 상태에서 어, 아주 낮, 낮지 않으면 거래가 안 이루어진다.
이렇게 지금 이해가 되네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어, 수익형 부동산의 경매 시장은 활황 상황이 아니다.
근데 물건은 좀 많이 나오고 가격도 떨어지면 내가 좀 뛰어들 만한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 아니에요?
임차인이 안 들어와요.
아, 지금요?
예, 우리가 전통적으로 수익형 부동산의 대표가 상가하고 지식산업센터였거든요.
음. 네네. 네네네.
지산.
네네.
우리 보면 이제 뭐 구로동인가 이쪽에 많잖아요.
음. 네네. 음.
사무실을 쓰는 거기 때문에 어, 공실이 별로 없어요. 한번 들어오면 계속 월세가 다 들어와.
음. 잘 안 나가요? 어, 네네.
근데 이게 갑자기 인기가 없어진 이유가 있어요.
왜 그래요?
공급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원래 이게 그 구로동이나 가산동을 중심으로 있던 그 지식산업센터가 강남구까지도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 네네. 음.
원래 강남구에는 지식산업센터가 안 들어왔었거든요.
네.
근데 몇 년 전부터 강남구에도 해. 그 정도로 성수동 어마어마하게 지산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회사의 사무 공간에 대한 수요가 그렇게 늘어날 수는 없거든요.
음. 아. 음.
경제가 너무 좋으면 다 너도 창업을 하고 사무실을 만들겠지만 경제가 그렇지도 않잖아요.
음. 음.
일부 대기업 빼놓고는 점점 점점 이제 합리화되고 있죠.
음.
슬림화돼요.
음.
그러니까 사무실 수요가 줄어드는 거지.
그러니까 경상수지, 그러니까 무역수지는 좋을지 몰라도 지금 내수가 지금 그렇게 썩 좋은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국내 경제가 잘 돌아가면 그렇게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들어와도 어?
그렇,
얼마든지 임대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텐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 지금은 <laughs> 사무실이 너무 많이 있는 상황인데 거- 그게 지금 안 나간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낙찰을 받더라도 임대를 줘야 되는데 이게 수요가 없을 거란 판단이 쓰기 때문에 안 하는 거죠.
아,
물건은 쌓이고 함에도 불구하고.
음. 그 다시 말하면 그 영끌을 해가지고 수익형 부동산을 내가 좀 하나 샀는데 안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대출금을 또 못 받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그냥 팔아치우는데 또 팔아치우는 게 또 안 사가는 거지. 왜냐면 임차인이 안 들어오니까.
그, 그렇죠.
이 악순환이네요, 그러면?
그래서 이게 만약에 지산에 대해서 좀 더 아시려면 간단해요.
음,
우리 어떤 지산이 모여, 몰려있는 그 지역에 중개업소의 그 뭐 네이버나 다음에 부동산을 들어가 보면 쫙 내용 읽어보면 마이너스 P라는 걸 많이 확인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마이너스 P.
예.
아, 그 프리미엄의 P가 그거죠?
예, 원래 프리미엄이면 플러스잖아요.
네. 그러네.
왜냐면 내가 이제 웃돈, 웃돈을 두고 이제 거래가 되는 건데 전매가 되거든.
웃돈. 그렇죠. 어. 네네. 네네.
여기는 주택이 아니라서 분양권만 해도 샀다가 피 받고 팔고, 이게 원래 굉장히 큰 부분이 있었어요.
음. 아, 네네.
근데 이게 마이너스라는 건 뭐냐면 산 사람이 거꾸로 자기 돈을 천만 원, 이천만 원 보태줘.
음. 음. 네네.
사가라고.
음.
손해보고 파는 거야.
네네.
왜? 왜 손해보냐? 이 사람이 이거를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이걸 전체를 중고까지 가져가서 내가 잔금도 치르고, 잔금의 대부분이 대출이잖아요.
네.
대출이자에 붙는 그 큰 위험이 있기 때문에 초기에 내가 이거 준공 몇 개월 전에 이걸 누가 넘기고 싶은 거야.
아.
내가 천만 원 줄 테니까 사가라.
음.
난, 어, 난 이거 감당 못하겠다.
진짜 투자네, 진짜 투자.
이게 너무 많아요.
아. 지금 나, 나와 있는.
어, 너무 많아, 이게.
아.
너무 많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게 공부한 사람은 아, 이거 사면 안 되겠구나.
네네. 음.
이걸 내가 사무실 쓰겠다는 사람은 괜찮지.
아.
그 사람 말고 투자자로 서는 사람 사면 큰 낭패 보죠.
아, 내가 직접 거기 가서 그 사무실을 쓰겠다는 게 아니라면 지금은 투자로 하기에는 임차인이 너무 안 나타난다.
음.
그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
그렇죠.
지금 현 시점이 그런 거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이게 지금 몇 개월째 지금 이러고 있죠.
오 개 분기니까 한 분기가 사 개, 사, 이십 개월째네요.
예. 사 개월씩. 예. 와우.
아, 그리고 이게, 이게, 이게 필수재가 아니다, 아니다 보니까는 그또 물건이 없어지지도 않아요.
꽤 오랫동안 하시네. 예. 네네.
계속 이건 멸실이 되지 않잖아요.
네.
재건축도 안 돼. 계속 이 물량은 누적되는 구조거든요.
음. 아.
지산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인구도 줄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사무실 수요도 점점 점점 어, 늘어나긴 어려워요, 사실은.
음. 근데 경제가 또 좋아지면.
경제가 좋아지면 더 좋은 사무실로 가지.
아.
지산이 아니. 지산은 어떻게 보면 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사무실 공간인데 정말 사업이 잘 되고 하잖아요.
그쵸. 그쵸. 초기 창업. 음.
그러면 그 테헤란로나 명동이나 큰 새로 짓는데 진짜 괜찮은데 이게 프라임급 이런 빌딩으로 들어가지 안 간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보통 시-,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이 지산에 들어가서 어, 내가 시작하는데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은 것이.
어. 그쵸. 근데, 예.
조금이라도 나나 우리 가족이나 지인 누군가가 이 사무공간이나 이런 그 쓸, 쓸 수요성이 있다면, 확보하고 있다면 이 상황에서 이 마이너스 P 좋은 물건들을 사서 싼 값에 사는 거거든 사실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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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하면 괜찮아요. 근데 그런 계획이 없이 불특정 다수인을 상대로 내가 이거 사가지고 어, 세를 놔서 한다는 거는 큰 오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경매 물건은 이 물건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음.
우리가 삼월 달부터 나온 물건은 내가 볼 때 육 개월 전부터 엄청 고민과 긴장관계와 있더면서 이게 결국은 법원까지 와서 물건이 나오는 거거든요.
음.
지금 현재도 엄청 뭐 이렇게 밀당을 하는 거예요.
음.
경매 물건이 난산이야, 난산.
아, 지금요?
사람으로 치면 어?
어.
진짜 한쪽에서는 거의 뭐, 그 망하는 그런 상황에서 이 물건이 내 손을 떠나는 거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어? 한 손은 거의 뭐 폭망이잖아.
네. 음.
어? 경매가 남의 눈물로 얻은 과실이거든.
음.
어? 이 경매 시장은 항상 얘기하면 채권자의 시장이야.
음, 네.
채무자는 고려하지 않아.
아.
어? 그렇기 때문에 죄의식이 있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경매. 야, 경매가, 어, 물론 이제 경매라는 게 지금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한때. 어.
어? 남이 못 돼야 내가 잘 된다.
어,
어, 어떻게 보면 약간 냉혹한 현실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여유가 있어요.
네, 그러네요. 음. 음.
어, 그러면 내가 좀 이거 경제는 항상 순환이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네.
아, 다 필요 없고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싸게 사가지고 확보했다가 견디다가 또 사이클이 좋아지면 어?
음. 음.
뭐 내가 알아서 하면, 이런 사람들은 용감한 투자자, 매력적인 물건을 볼 수 있어. 아이러니하게.
아, 그래요?
너무 부동산은 그런 거예요. 조심해서 안전하게, 그러면 이익도 작아요.
음.
정말 이거 high risk high turn이에요.
하이 리턴. 음.
그래서 하이 리턴이기 때문에 모험자가 결국 크게 먹는 거야.
아.
근데 영끌 같은 개념보다는 한번 내가 한번 도전해보자.
음.
그럼 크게 먹을 수도 있는 거지.
이 민주당의 후보들 중에서 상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 좀 제법 있었잖아요. 우리 조사할 때.
어, 제가 볼 때 그래. 그분들이 정치가 항상 순탄하게 어, 과실만 먹는 시기가 아니라 굉장히 고난의 시기가 오잖아요.
음. 음.
그럼 그럴 때 결국은 밥은 누가 먹어요? 스스로 자구책을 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부동산만 한 게 없거든.
근데 그 사람들은 지금 손해보고 있는 걸 수도 있겠네요. 임차인이 잘 안 나타난다면? 임차, 기존에 임차인이 지금 있을 수도 있는 거구나.
어, 그렇게까지, 아, 그 사람들은 이제 어떤 상가 같은 경우는 잘 모르겠지만, 상가는, 어, 공실을 둘 수도 있지만 대부분 어떤 식으로든 채워요.
아, 그래요?
예, 상가를, 이런 거예요. 상가는 운영을 어떻게 하냐면 정상적인 임대차 계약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게 임시, 쉽게 말하면 이게 그 뭐라고 할까, 그걸 그 단기 임대차라고 그러는데, 깔세, 예, 깔세처럼 뭐 상가를 계속 돌리고 운영을 하면 수익률은 높아요.
음. 음. 네네네. 어.
근데 요런 것도 잘 활용을 하면, 어, 그냥 백 퍼센트 공시 상태가 아닌 일정한 수익이 나와서 근근히 유지 견뎌, 견뎌 나가다가 어느 순간에 정상임대 만날 수가 있고, 또 정치인들은 이런 값이 있잖아요.
음.
유명세가 있고 틀림없이 거래하는 사람들 중에 힘이 있다 보면 제일 먼저 그 상, 어, 어, 그렇지 해서 그런 파워가 있는 거지.
음. 이쪽에다가 안내를 해주나? 예. 아, 그래도 어쨌거나 상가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렇게 깔세기도 하셨지만 거기에 계속 신경을 써야 되네.
아, 그럼요. 이게 자기 재산에 이게 뭐 항상 자다 보면 자기, 아, 내 돈 어떡하나. 이 생각이 기본 아니에요? 그러니까 국정을 어떻게 고민하는 것보다는 자기 그 <laughs> 공실 걱정을 더 많이 할 수가, 뭐 제 생각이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렇게 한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가 몇 채씩 갖고 있는 거는 얼마나 거기에 곤두서 있겠어, 신경이.
제가 옛날에 그 사실 이제 공인중개사 그 업무를 좀 본 적이 있어요.
네.
볼 때 제가 만난 정치인들이 있어요.
네네.
정치인들이 그 당시에 이제 지금 야당 정치인들인데 유명한 사람들 직접 상가 투자해서 저하고 상담 많이 했어요.
음. 네네. 네. 음.
어?
아니, 시- 실제로 그런 이제 재산 등록 때 나오더라.
그 내가 볼 때, 아, 어, 이 부동산은 어, 특히 이제 그 조금이라도 돈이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하는 거지, 진짜 착하고 돈이 없고 이런 사람들은 관심만 갖지 지르지 못하거든.
음. 네. 아, 지를 줄 알아야 되는구나.
예. 그러니까 이게 뛰어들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음.
어? 욕을 먹더라도 뛰어들어야지 내가 대박이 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지.
네.
안 그러면 그냥 고만하고 고만고만하게 그냥 늙어 늙어가는 거야 그냥.
근데 그 정치인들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 그 자기 상가도 그렇게 해가지고 계속 온갖 정신을 다 쏟아가지고 하고 국정도 그렇게 했는데 이게 참 양립할 수 있는 건가 싶어요.
사실 뭐 정치인들이 국정을 우리가 생각한 만큼 그렇게 신경 쓰겠어요? 난 그렇다고 않다고 봐요. 그냥 선거 때만 그렇게 뭐 하겠다고 다 얘기하지만 목소리 큰 사람 치고 실제로 성, 내실 있는 사람 빈술에게 요란하다 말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나는 이분들이 막 국민 앞에서 얘기하는 이런 얘기도 십분의 일만 믿으면 돼요. 아니면 거꾸로 믿지 말아야 돼.
십분의 일만.
반대로 생각하면 돼. 예. 완전히 그냥 거짓말 대학년이다.
네.
대잔치다. 어?
자, 이제 정리 좀 할게요.
<laughs> 이렇게.
상가는 지금 임대차가 안 구해진다.
음.
어, 경매에 나왔다는 것은 그만큼 오랫동안 임차인이 안 구해진 거야. 그러니까 상가나 이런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불리는 것들은 정말 조심하고 정말 신중을 기해라. 이렇게 딱 마무리 지으면 될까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어, 생각 틀린 건 아니에요.
음, 네네.
근데 이게 은행이나 어? 이 은행 입장에서 보면 채권자잖아요.
음.
제 얘기 들으면 되게 싫어하겠지.
<laughs>
어, 이게 빨리빨리 채권자를 그 채무자, 새로운 채무자를 맞아서 대출도 해주고 이렇게 진행돼야 되는데 계속 유찰이 되면 이게 사실 말하면 어, 손해가 될 수도 있거든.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다 보면 이제 저 같은 사람이 많아지면 이 경매 종사자들은 특히 이제 채권자 입장에서는 이 새끼 뭐야? 어? 이제 저 공공의적이 될 수 있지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 소비자 편이니까 어, 좀 더 기다리고 좀 더 찾고 이렇게 하다 보면 더 낮은 가격에 할 수 있던 거고, 지금은 약간은 마음의 여유가 없으면 좀 더 관망하고 연구하고 보는 게 좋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투자에 생각이 있으시더라도 지금은 관망하시라 하고 라는 말씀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 시간, <laughs> 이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저 같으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